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2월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중국 서버 2월 업데이트 좋습니다. 로딩 배경은 새로 나온 신규 캐릭터 2명이 이렇게 나란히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용 장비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런데 2명 다 일단은 투구로 출시가 됐네요. 클로테르 같은 경우는 생명 플러스 10%, 그 다음에 적에게 클로테르가, 그러니까 적에게 클로테르의 그 고유 패시브 있거든요. 공격을 하고 나면은 그 묻히는 그 고유 패시브, 그 고유 패시브 효과가 있을 경우 주위 두 칸 내에 아군의 공격 지능 플러스 10% 효과를 가지게 된다. 그리고 적에게 피해를 입힌 후에 다음 스킬의 피해량이 플러스 25%가 증가하게 된다. 대체 왜 이렇게 준 거지? 아니, 클로테르가 고유 패시브 효과를 묻히려면 결국 때려야 되거든요. 그렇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적에게 피해를 입힌 후 다음 스킬의 피해량이 플러스 25%거든요. 근데 클로테르는 꾹꾹이 꾹꾹이 스킬 쓰면 현재 타임 오는데, 그리고 스킬 쓰고 나면 죽는데, 약간 전용 장비가 클로테르를 오랫동안 살려놔라 살려놔라라는 컨셉으로 일단 만든 것 같은데, 좀 예매하네요. 좀 예매하다. 무기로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 투구로 나왔고, 투구가 저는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쉽다 라는 결론에 이르렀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웨탐 전용 장비 같은 경우는 생명 플러스 10%, 그 다음에 전투 진입 시 대상이 절망을 가지고 있다면 피해량이 플러스 10%, 그 다음에 스킬 사용 시 스킬 쿨 타임이 마이너스 1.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따로따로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절망을 가지고 있는 대상을 공격할 때 스킬을 사용을 하게 되면 스킬 쿨 타임이 마이너스 1인지는 나오면 제가 웨탐 전용 장비를 구매를 해가지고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 다음 새로운 장비 뽑기 4종류가 추가가 됐습니다. 근데 무기가 가장 눈에 띕니다. 이게 일단은 활이거든요. 활인데 범위 피해량 플러스 10%. <laughs> 줄리안 붐은 온다. 줄리안은 지금 웃고 있다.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공격력 플러스 10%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범위 피해량 플러스 10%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딜량. 지금도 약간 좀 세다라는 느낌을 좀 사람들한테 주고 있는데 더 세졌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갑옷. 받는, 그러니까 AOE가 광역 피해량입니다. 그러니까 범위 피해량 15% 감소랑 치료효과 플러스 10%. 이거는 뭐 광덱을 대처하라는 거 같기도 하네요. 뭐 힐러들이던가 아니면은 마법사들한테 껴줘가지고.
그 다음에 써니 스노우 벨렘 모자. 이거 그냥 모자인데 이거는 그냥 뭐 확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렇긴 하네요. 그래도 터지기만 한다면 엄청 단단해질 것 같기는 합니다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액세서리. 액세서리 이거 같은 경우는 PVE에서 마음에 들만한 옵션인데요. 왜냐면 보스 같은 거 잡을 때 어차피 뭐 심판의 부적이던가 아니면 용살자의 훈장 아니면 뭐 기살자 뭐 이런 거 모두 다 어차피 추가 데미지는 뭐더라? 그 기대하기 힘든 상황이잖아요. 그 상황에서 그냥 30%의 확률로 스킬 쿨 타임만 그 감소를 시켜준다고 해도 엄청나게 PVE에서 그 딜 사이클이 훨씬 더 좋아질 거기 때문에 PVE에서 많이 좋아 보이는 악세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고 필수냐? 아닙니다. 필수는 그냥 있으면 편한 거지 없다고 해서 뭐 꼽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2차 각성, 율정의 길이라고 불리우는 2차 각성 캐릭터 스킬들이 추가가 됐는데, 첫 번째 실링카 공격력이 플러스 5%, 그 다음에 각성기를 사용해서 적을 격파를 못했다면 쿨 타임이 마이너스 3턴이 된다라고 합니다. 쿨 타임이 마이너스 3턴. 근데 각성기 쿨 타임이 몇이지? 아이, 지금 보러 들어가기에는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안젤리나 공격력 플러스 5%, 재행동 발동 시 30%의 확률로 공격력 플러스 20%, 4턴 지속. 이거 100% 해줘도 될 것 같은데. 이거 100% 해줘도 됐을 것 같은데 굳이 30%로 준 이유가 뭐였을까요? 100% 줘도 전혀 그 생태계에 그 문제가 없을 만한 영웅인데 뭐 30% 얘가 뭐 비록 그 재행동을 많이 터트리긴 하거든요. 그래도 그냥 100% 주지 굳이 30% 좀 아쉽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비라주 공격력 플러스 5%, 그 다음에 고유 패시브 좀비 모드. 그러니까 고유 패시브 효과가 그거 있잖아요. 죽으면은 부활하잖아요. 부활하고 그 죽지 않는 6번의 목숨 가지게 되잖아요. 그 상태에서 비라주가 공격하여 전투 진입을 하게 되면 다 선제 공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격하여 전투 진입 시에요. 공격을 당할 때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올리버 공격력하고 치명타율 플러스 5%, 그 다음에 방어 지형이 있는 상태에서 고유 패시브 발동 시 버프 한 개를 추가로 뺏는다라고 하네요. 추가로. 이게 뭐 그렇게까지 지금 이 4명 중에서 큰 의미가 있는 2차 각성은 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한번 새로운 PVP 컨텐츠가 추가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요번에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. 매일 10시에서 2시, 그 다음에 6시에서 12시까지 오픈을 하게 되네요. 그 다음에 8명, 진짜 8명이었어요. 진짜 8명이 출전을 해가지고 경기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뭐 대략적인 게임 뭐 화면은 뭐 이렇다라고 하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이렇게 8명인가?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습니다. 뭐가 뭔지. 아, 이거 설마 뭐 그런 건가? 아, 이거 그 뭐지? 스타크래프트 2 같은 거 하면은 각자 그 뭐 랜덤 타워 디펜스? 뭐 그것처럼 각자 버티는 건가? 각자 버티는 거? 모르겠네요, 솔직히. 이거 일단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영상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고 오셨죠? 그렇지만 그 뭐냐 인게임 그 전투화면 모습은 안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스킨이 있어요. 이게 아샤메르, 클로테르 이렇게 스킨이 있고, 그 다음에 빛의 메아리, 요번에 나온 신규 캐릭터들 빛의 메아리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성인 엘마의 고백입니다. 이거는 스킨이 아니고 고백 일러스트예요. 그러니까 지금 성인 엘마가 말하잖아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밖에 뭐 새로운 배너 같은 거 뭐 이렇게 오픈이 됐는데, 사실 뭐 지금 한국 서버 하시는 분들이 이 배너를 보는 게 의미가 없죠. 어차피 다 까먹으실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리고 아마 그거 뉴비 전용일 것 같아요. 뉴비한테 전설 배너 뭐 이렇게 해준다는 것 같은데 뭐 이것도 뭐 그렇다고 한다. 어쨌든 마지막 성인 엘마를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